안녕하십니까, 에듀강닷컴 운영자 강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급수밸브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밸브라는 게 뭘까? 우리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게 수도꼭지죠. 뭐 흔히 수전이라고도 하는데, 열었을 때 물이 나오고 잠그면은 물이 잠기는 요런 장치들을 흔히 밸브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급수밸브는 뭘까? 급수 라인에 설치하기 때문에 급수밸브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환수 라인에 설치하게 되면 환수밸브라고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 용도에 따라서 뭐 급수밸브가 될 수 있는 거고 환수밸브가 될 수도 있는 건데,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중에서 급수밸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읽어보게 되면 급수밸브는 20A 이상이어야 한다. 단 전열 면적 10m 자승 이하인 보일러는, 자, 요게 소용량 보일러입니다. 그래서 이런 소용량 보일러의 경우에는 15A 이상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20A로 해야 되는데 좀 이제 소용량 보일러에서는 이거보다 작은 15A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 기준이 뭐야? 전열 면적이 10m 자승 이하인 보일러를 말한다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보일러에 가까이 급수밸브를 설치하고 바로 전단에 체크밸브를 설치한다 라고 돼 있죠. 그래서 설치 기준인데, 일단 보일러 가까이에는 급수밸브를 설치하는 거고, 그리고 그 전단에 체크밸브, 요 녀석이 다른 말로는 역류 방지 밸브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유체의 방향대로 흐르게 해주는 밸브인데, 이 녀석은 뒤쪽에 가면 좀 상세하게 나오니까 그때 하도록 하고요. 자, 이제 그 밑으로 보면 밸브들의 종류가 나오는데, 일단 처음에 나오는 게 게이트 밸브죠. 그래서 게이트 밸브 한번 읽어보면 sluice 밸브라고도 하며 유량 조절용으로는 부적합하나 구조상 퇴적물이 체류하지 않는 장점이 있고 유체의 차단을 주 목적으로 일반 배관용으로 가장 많이 사용된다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가장 먼저 나오는 게 게이트 밸브인데, 자, 게이트 밸브의 도시기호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도면 같은 걸 그리게 되면은 밸브는 이렇게 표시합시다 라고 해서 도시기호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게이트 밸브의 도시기호는 좀 기억을 해주세요. 요렇게 가장 기본적인 밸브의 형태입니다. 요렇게 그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요렇게 해가지고 게이트, 문을 뜻하거든. 그래서 여기에 문을 딱 그려주는 형태로 그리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두 가지 형태로 작도를 하게 되니까 알아두시면 됩니다. 요거 수직으로 쭉 내려오는 거예요. 지금 그림이 약간 삐딱한데 요렇게 수직으로 바로 내려오는 겁니다. 요렇게 두 가지 형식으로 도시기호를 작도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래서 특징을 좀 정리를 해보면 가장 먼저 나오는 게 sluice 밸브라고 나오죠. 그래서 이 게이트 밸브를 다른 말로 sluice 밸브 라고 부르기도 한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옆에 나옵니다. 유량 조절용으로는 부적합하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유량 조절이 어렵다.
자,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오는 특징이 구조상 퇴적물이 체류하지 않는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퇴적물이 체류하지 않는다. 자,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네 번째 특징이 그 두 번째 줄에 보면 유체의 차단을 주 목적으로 한다라고 돼 있는데 사실상 차단만을 목적으로 하진 않습니다. 자, 네 번째 특징, 유체의 엄밀히 따지면 개폐용이에요. 그래서 유체의 개폐용이다. 자, 요렇게 좀 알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게이트 밸브의 특징들을 뭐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이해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이해하느냐? 구조만 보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 게이트 밸브 같은 경우에는 그 구조가 어떻게 생겼냐면 밸브가 이렇게 있어요. 밸브가 이렇게 있을 때 위에 밸브 손잡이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달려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밸브 손잡이를 열고 닫고 하는 거겠죠. 자, 이때 안에는 밸브판이라는 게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녀석을 밸브판 이라고 했을 때, 자, 유체가 들어온다라고 칩시다. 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유체가 들어온다라고 칩시다. 이때 완전히 잠겨 있으면 유체가 여기까지 들어오고 못 지나가겠죠. 그리고 요 밸브를 열어서 이 밸브판을 들어 올리는 거예요. 요 밸브판을 여기 있던 요 밸브판을 위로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 올려요. 그럼 어떻게 돼? 열려서 유체가 지나가겠죠. 자, 이때 요 밸브판이 어때요? 꼭 보면은 댐에 있는 수문같이 생겼죠. 그래서 댐에 있는 수문이 어때? 열면은 위로 올라가면서 물이 방출되고, 그 다음에 잠그면은 내려오면서 물을 차단시키잖아요. 그래서 이거 뭡니까? 열고 닫는 개폐형. 유체의 개폐형이다. 유체의 개폐형이다. 이해 가시죠? 자, 그리고 제가 방금 수문이라고 했죠. 수문, 문입니다. 문. 밸브판이 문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뭐라고 한다? 게이트 밸브라고 한다. 게이트 문입니다. 문. 이해가 이제 한 개씩 가시죠. 그리고 sluice 밸브, 요거는 이제 명칭이니까 기억을 해주세요. 게이트 밸브를 sluice 밸브라고도 부른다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을 보시면 유량 조절이 어렵다라고 돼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 게이트 밸브 같은 경우에는 열 때는 확실하게 다 열어야 되고 100%, 닫을 때는 확실하게 100% 다 닫아줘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 요 그림처럼, 자, 여기 손잡이는 잠깐 지울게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손잡이는 저 위에 있다라고 치고 수문을 한 반 정도만 열었다라고 칩시다. 반 정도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아래쪽으로는 유체가 잘 통과하게 돼요. 근데 위쪽으로 오는 유체 같은 경우에는 이 게이트에 부딪히겠죠. 밸브판에 부딪힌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탁 부딪혀서 얘가 돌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와류가 발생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와류가 발생하게 되면은 마찰 저항이 생길 수 있죠. 그러면 마찰 손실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맥동이 발생해서 진동이 막 이렇게 발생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기타 장치들의 무리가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게이트 밸브라는 건 어떻게? 열 때는 확실하게 밸브판을 100% 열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100% 열어서 유체가 아래쪽에서 확실하게 지나갈 수 있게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게이트를 완전히 닫거나 완전히 열어야 되죠. 그러니까 뭐 조금만 열어서 나 물 조금만 지나가게 하고 싶어요. 안 된단 말이야. 그 말이 즉 뭐예요? 유량 조절이 어렵다. 그래서 완전히 열거나 완전히 닫아줘야 되기 때문에 자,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퇴적물이 체류하지 않는다. 왜 그래? 방금도 얘기했듯이 요 밸브판을 완전히 들어서 보내줘야 되기 때문에 퇴적물이 체류할 공간이 없습니다. 자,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그 유체의 개폐용이다. 계속 설명을 했었죠. 자, 요게 게이트 밸브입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글로브 밸브 해가지고 나오는데 일단은 읽어볼게요. 구조상 유량 조절용으로 사용되는 밸브로 디스크가 유체 흐름 방향과 평행하게 개폐된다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게이트 밸브 같은 경우에는 유량 조절이 어렵다라고 했는데 이 글로브 밸브는 어때? 반대로 유량 조절용으로 사용이 된대요. 자, 그래서 두 개의 특징을 구분해서 알아두시면 아주 좋겠죠. 자, 두 번째 나오는 게 글로브 밸브 라고 해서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 글로브 밸브의 기호가 있어요. 기호가 우리 게이트 밸브 도시기호 있었듯이 글로브 밸브 같은 경우에는 밸브를 이렇게 그려가지고 안에다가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색을 칠할 때도 있고요. 그냥 이렇게 해서 색을 칠하지 않고 이렇게 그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둘 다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이 글로브 밸브는 한 가지 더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스톱 밸브의 스톱 밸브다라는 게 아니고요. 헷갈릴 수 있는데 스톱 밸브의 일종입니다. 일종. 자, 그래서 스톱 밸브 안에 글로브 밸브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앵글 밸브도 있는데 스톱 밸브 안에 앵글 밸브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톱 밸브 안에 글로브 밸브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야? 스톱 밸브 안에 앵글 밸브도 있다. 그래서 이 글로브 밸브와 밑에 나오는 앵글 밸브는 뭐라고? 스톱 밸브의 일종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글로브 밸브 같은 경우에는 구조를 한번 그려보게 되면 일단 글로브 밸브 같은 경우에는 이 밸브 몸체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안쪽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자, 그리고 위쪽에는 손잡이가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에 뭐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게 뭐냐면은 밸브 디스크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림에 보면은 밸브체라고 돼 있는데 거기에 밸브체라고 나오는 게 밸브 디스크입니다. 자, 그래서 글로브 밸브 같은 경우에는 구조상 유량 조절이 가능하다라고 돼 있죠. 자, 그 이유는 뭐냐면은 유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유체가 최초에 이렇게 가득 찰 거예요. 이 밸브 디스크가 열려 있지 않다면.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여는 겁니다. 원하는 만큼 열게 되면 밸브 디스크가 어떻게 돼?
살짝 들어 올려지면서 내가 원하는 유량만큼 조금만 공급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완전히 열면 당연히 많이 공급이 될 것이고 적게 열면 작게 공급이 됩니다. 자, 근데 이게 왜 가능하냐? 우리 게이트 밸브 같은 경우에는 유량 조절이 어려운 이유가 뭐였어요? 이 밸브판이 중간 정도 좀 덜 열었다. 그럼 어떻게 돼? 유체가 와류가 발생해가지고 마찰 저항이 발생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글로브 밸브 같은 경우에는 잘 보세요. 일단 유체의 방향과 이 통과하는 유체의 방향이 어때? 똑같아요. 즉 여기에 유체가 가득 차 있다가 이렇게 위로 판이 올려지면은 스무스하게 똑같은 평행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와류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자, 쌤, 그러면 여기 틈 있잖아요, 틈. 요 공간에서 와류 발생하지 않을까요? 발생하지 않습니다. 왜 그래? 디스크가 닫혀 있으면 유체가 여기까지 가득 차 있잖아요. 자, 요 게이트 밸브 같은 경우에는 판이 이렇게 중간 정도 닫혀 있다면 최초에 요 정도만 열게 되면 이쪽엔 유체가 없고 이쪽에서 유체가 친단 말이야. 이 밸브판을 쳐버린단 말이야. 치면서 와류가 생기는데 얘는 쳐요, 안 쳐요? 안 치죠. 왜? 여기 유체가 여기까지 가득 차 있다니까. 그러니까 이 공간에 상관없이 유체가 가득 차서 스무스하게 빠져나가요. 그리고 유체 방향도 어때? 이 들어오는 방향과 나가는 방향이 평행하기 때문에 마찰 저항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보면 구조상 유량 조절용으로 사용되는 밸브다. 이해가시죠? 그리고 디스크가 유체 흐름 방향과 평행하게 개폐된다. 자, 요렇게 들어오는 방향과 나가는 방향이 평행하다라는 뜻이에요. 평행하기 때문에 마찰 저항이 생기지 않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유량 조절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요렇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이제 그 밑에 보시면 세 번째 앵글 밸브 해가지고 나오죠. 일단 읽어보면 스톱 밸브라고도 하며 출입 유체의 방향이 90도가 되는 밸브이다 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세 번째 앵글 밸브인데요. 자, 앵글 밸브는 스톱 밸브라고도 하고 라고 돼 있는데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앵글 밸브, 스톱 밸브의 일종이고요. 글로브 밸브 역시도 스톱 밸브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앵글 밸브가 스톱 밸브다 이 말은 아니에요. 요거는 교재가 조금 제작상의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스톱 밸브 안에, 스톱 안에 뭐가 있다? 글로브도 있고 앵글 밸브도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헷갈리지 마세요. 자, 그래서 앵글 밸브도 아하, 그 스톱 밸브의 일종이구나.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앵글 밸브의 도시기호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요 그 도시기호 잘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보면 스톱 밸브라고도 하며 출입 유체의 방향이, 요게 중요한 거예요. 줄 그어주세요. 유체의 방향이 90도가 되는 밸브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그림에도 잘 나오지만 이 앵글 밸브 같은 경우에는 밸브체가 이쪽에 그릴게요. 요렇게 하고 요렇게 생겼다면 자, 이런 식으로 생겼다면 위쪽에 손잡이가 있을 거고, 그리고 이렇게 있을 때 이쪽에 밸브 디스크가 설치가 돼요. 밸브 디스크가. 그러면 유체가 아래쪽에서 이렇게 올라온다라고 치면은 제가 밸브 손잡이를 열죠. 밸브 손잡이를 열게 되면 이 디스크가 일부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디스크가 올라가게 되면서 여기서 들어온 유체는 이렇게 와서 90도 꺾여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앵글 밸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뭐예요? 가장 중요한 특징은 유체의 방향이 90도 꺾인 밸브다. 그래서 유체의 방향이 90도 꺾여서 지나가는 밸브가 앵글 밸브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도시기호 잘 기억을 해주세요. 이 도시기호가 뭘 나타내겠어요? 유체가 들어와서 90도 꺾여서 나간다. 요걸 나타낸 도시기호란 말이야. 그래서 도시기호만 딱 보면은 아, 앵글 밸브구나. 이렇게 감이 오시면 되겠죠. 그리고 참고적으로 이 앵글 밸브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게 우리 세면대 밑에 그 온수 밸브 혹은 뭐 냉수 밸브 있어요. 그래서 거기 보면은 앵글 밸브 상당히 많이 설치됩니다. 뭐 집집마다 다르겠지만 세면기 밑에 있을 수도 있고 세면기 뒤에 아니면 뭐 그 변기 뒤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변기용 그 이제 급수 밸브라고 하는데, 자, 그런 식으로 90도 꺾여서 들어가게 되는 밸브를 앵글 밸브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밑에 보시면 콕 밸브에서 나오는데요. 요거는 첫 번째 줄 줄을 좀 꺼주세요. 원뿔형 콕을 90도 회전시켜 유체의 흐름을 차단하고 유량을 정지시킨다 라고 돼 있죠. 사실 이 내용이 다예요. 그리고 뭐 뒤쪽은 참고적으로 보면 각도가 0에서 90도 사이의 각도만큼 회전하면서 유량을 조절하며 가장 신속히 개폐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네 번째 콕 밸브라는 녀석은 일단 요 도시기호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좀 삐딱한가? 다시 한번 그려드릴게요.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삐딱한 다이아몬드가 아닌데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시기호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 콕은 뭐냐면은 이 밸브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밸브 몸체가 이렇게 있을 때 내부에 원뿔형 콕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유로가 이렇게 별도로 연결이 돼요. 유체가 지나가는 유로가 이렇게 연결이 되고, 이쪽 위에 보면은 손잡이가 이렇게 설치가 되겠죠. 손잡이가 설치가 되고, 그리고 여기에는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 자, 그래서 이 콕 밸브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유체가 이쪽에서 들어온다 치면은 현재 잠겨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잠겨 있는 상태에서는 여기까지만 유체가 들어오겠죠. 자, 이 상태에서 손잡이를 제가 이렇게 잡고 돌리는 거야. 손잡이 이렇게 돌려서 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있던 구멍이 어떻게 될까? 콕이 회전하면서 이렇게 돌아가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림이 바뀔 겁니다. 자, 이렇게 있을 때 원뿔이 이렇게 있고 유체가 통과하는 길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있던 구멍이 이렇게 돌아갈 거란 말이야. 그럼 구멍이 어떻게 돼? 우리 이제는 투시해서 봐야 됩니다. 구멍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돌아서 연결이 될 겁니다. 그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있던 손잡이 이렇게 돌렸으니까 우리는 손잡이 이렇게 보이겠죠? 이렇게 해서 꼬리가 저 뒤쪽으로 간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렸기 때문에. 그래서 상상을 잘 하셔야 돼요. 투시를 해야 돼. 이렇게 돌려가지고 뒤쪽에 보이는 거야. 자, 그래서 유체가 이렇게 들어오면 최초엔 여기에 딱 차 있었는데 이걸 돌려버리면 어떻게 돼? 구멍이 이렇게 있던 구멍이 이렇게 돌아가니까 유체가 통과할 수가 있겠죠. 자, 요 녀석이 콕 밸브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줄 끈 거. 원뿔형 콕을 90도 회전시켜. 자, 요 콕을 90도 이렇게 회전시킨 거예요. 요거를 회전시켜서 유체를 통과시키는 밸브를 콕 밸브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가장 큰 게 뭐야? 앵글 밸브랑 헷갈릴 수 있지. 왜? 앵글 밸브도 90도, 콕 밸브도 뭔지 모르겠는데 90도래. 자, 그래서 콕 밸브 같은 경우는 뭡니까? 원뿔형 콕을 어떻게 90도로 돌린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앵글 밸브는 뭐예요? 유체의 방향이 90도 꺾여서 지나간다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앵글 밸브는 뭐야? 유체가 물이 이렇게 들어와서 90도 꺾이는 거야. 유체가 이렇게 90도 꺾이는 거라고. 뭐가? 물이. 그리고 콕 밸브는 뭡니까? 유체가 꺾이는 게 아니에요. 유체는 어때? 직선으로 이렇게 통과하는 거야. 근데 내부에 있는 콕이 어떻게? 요렇게 있던 콕이 90도 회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콕이 90도 회전하면은 콕 밸브인 거고, 유체가 90도 꺾여서 지나가면은 앵글 밸브인 거예요. 여러분들 잘 구분을 하셔야 돼요. 자, 그렇게 구분하셔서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콕 밸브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게 우리 집에서 가스밸브 있죠. 그게 엄밀히 따지면 콕 밸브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휴즈 콕이에요. 휴즈 콕. 뭐 휴즈 콕이라고도 하고 퓨즈 콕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부르는 사람 마음, 적는 사람 마음이긴 한데, 이 퓨즈 콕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요렇게 생겨가지고 손잡이가 요렇게 생겼죠. 그리고 가스 호스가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그림만 딱 봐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자, 그래서 이 위를 1차 측이라고 하고 이 밑에를 2차 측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1차 측에서 가스가 들어옵니다. 1차 측에서 가스가 들어오고 2차 측에서 가스가 나가요. 그러면 이 2차 측은 어디야? 사용처인 뭐 예를 들면 가스레인지. 자, 이런 곳에 연결이 돼 있을 겁니다. 근데 사용하다 보니까 어떤 경우에 2차 측에 호스가 끊어져 버렸어요.
뭔가 사고가 일어났거나 혹은 뭐 실수로 뭐 잘못 잘랐다든지 이렇게 돼버리면 1차 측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가스 계속 들어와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뭐 도시가스가 되었든 그 LPG 가스가 되었든 우리가 그 상용 상태라면, 평소에 쓰는 상태라면 1차 측은 어차피 가스가 꽉 들어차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2차 측이 끊어져 버리면은 이 1차 측 밸브가 열려 있을 경우 1차 측의 가스가 이렇게 누설되어 나올 수가 있죠. 그러면 위험하잖아요. 자, 이럴 때 내부에 휴즈가 들었어요. 휴즈. 그래서 우리가 흔히 휴즈 혹은 뭐 퓨즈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때 사용하는 말이 휴즈 혹은 퓨즈, 휴즈콕, 퓨즈콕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 있는 휴즈가 작동하면서 이 1차 압력에 밀려가지고 휴즈가 여기를 막아버리는 거야. 자, 그래서 가스가 누설되는 걸 막아주는 게 요 휴즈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휴즈콕이 뭐라고? 콕 밸브의 일종이다 라는 거죠. 자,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그 밑에 보시면 체크밸브 해가지고 나오는데, 자, 요 체크밸브가 가장 앞에서 그 기준 읽어봤었죠. 보일러에 가까이 급수밸브를 설치하고 바로 전단에 체크밸브를 설치한다 라고 했을 때 그 체크밸브예요. 자, 그래서 다섯 번째 체크밸브라고 하고요. 그리고 요걸 다른 말로 역류 방지 밸브 라고 합니다. 그리고 도시기호 같은 경우에는 주로 보면 배관이 이렇게 있으면 요렇게 그려요. 이런 식으로 많이 그려. 그리고 다른 표시로는 밸브인데 이렇게 똑같은 밸브인데 한쪽을 이렇게 색칠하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그리게 되면은 요 첫 번째 그림 혹은 두 번째 그림으로 그리게 되면은 체크 밸브다, 요렇게 알아보시면 된다라는 소리고요. 한번 읽어보게 되면 유체를 한 방향으로만 유동시키고 유체가 정지했을 때 밸브 디스크가 유체의 배압으로 닫혀 역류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밸브이다 해가지고 나오죠. 자, 그래서 역류를 방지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거야. 예를 들어 펌프를 딱 설치를 했는데 이쪽에서 끌어가지고 이쪽으로 보내고 싶어요. 그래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보내고 싶어. 근데 예를 들어 구배를 보세요. 펌프를 이렇게 설치해서 약간 대각선 위로 이렇게 보내는 거야. 이쪽이 이제 물통이라고 치고, 그러면 유체가 펌프가 돌아가는 동안에는 이렇게 공급이 잘 되겠죠. 근데 펌프가 정지하면 어떻게 돼? 여기 배관 안에 있는 유체가 어떻게 되는 거야? 반대로 이렇게 밀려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이쪽에 배압에 의해서 반대로 내려오게 되는 경우가 있어. 배압뿐만 아니고 뭐 구배에 의해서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이렇게 반대로 역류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가운데에다가 체크밸브를 이렇게 설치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체크밸브는 다른 말로 뭐라고요? 역류 방지 밸브, 즉 한쪽 방향으로만 유체가 통과할 수 있게 해주는 밸브를 얘기한다라는 것이고, 자, 그렇다면 종류를 한번 보게 되면 스윙식과 리프트식이라고 해서 나오죠. 그래서 일단은 스윙식 같은 경우에 첫 번째 스윙식.
같은 경우에는 밸브 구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있을 때 요게 밸브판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쪽에 어떤 턱이 있습니다. 턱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요 턱을 제가 임의로 역류 방지 턱이라고 할게요. 뭐 정확한 명칭은 없으니까 역류 방지 턱 이라고 그냥 임시로 제가 부르는 겁니다. 자, 이때 유체가 이쪽에서 들어와요. 유체가 들어오게 되면은 요 밸브판은 어떻게 돼? 유체가 들어오면서 이게 탁 들어 올려져. 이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열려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요 밸브판이 이런 식으로 들어 올려지면서 유체가 통과하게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 이쪽에 펌프가 있었는데 펌프가 꺼졌어. 펌프가 꺼지게 되면 이 반대쪽의 압력이 오히려 올라가 버리게 됩니다. 그럼 배압이 생기는 거지. 배압이 생기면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밀어버려요. 밀게 되면 어떻게 돼? 요 밸브판이 다시 이렇게 덮여버리겠죠. 그래서 요 밸브판이 요 턱에 걸리면서 이렇게 유체를 역류가 되는 거를 막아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때 요 밸브판이 어떻게 돼? 스윙한다, 스윙한다 라고 해서 스윙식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리프트식. 자, 요 리프트식 같은 경우에는 요 밸브 구조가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에 보면은 글로브 밸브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내부 구조가. 그래서 안에 디스크가 이렇게 있을 것이고, 자, 유체가 이쪽 편에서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여기에 그 유체가 가득 차겠죠. 유체가 가득 차고 이제 계속해서 유체를 보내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요 밸브판이 가벼워요. 부력에 의해서 들어 올려집니다. 이렇게 들어 올려지면서 얘가 이렇게 통과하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가득 차면서 유체가 통과하게 되겠죠. 그리고 펌프 여기 있던 걸 기동을 꺼버렸어요. 기동을 끄게 되면 이쪽 편의 압력이 올라가죠. 배압이 올라가면서 이게 반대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반대로 내려오면서 여기 있던 밸브판을 내려버리는 거야. 눌러가지고 요 밸브판을 눌러서 닫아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부력에 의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리고 부력에 의해서 리프팅 된다. 들어 올려진다. 들어 올린다가 리프트잖아요. 그래서 리프팅 된다라고 해서 리프트식 이렇게 부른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게 그림에 잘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종류의 스윙식, 리프트식의 특징을 한번 보게 되면 스윙식 같은 경우에는 수평 수직 배관에 사용이 가능하다. 그 리프트식 같은 경우는 뭐라고 돼 있어요? 수평 배관에만 사용 가능하다라고 돼 있죠. 자, 그 이유는 뭐냐면은 스윙식 같은 경우에는 이 수직 배관에 설치를 하게 되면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릴까요? 요게 밸브판이고 요게 역류 방지 턱이다 라고 한다면 밑에서 이렇게 공급을 할 거예요. 밑에서 공급하면 얘가 스윙해서 보내주게 되고, 그리고 이 펌프를 꺼버리게 되면은 위에 있던 그 유체가 반대로 내려오겠죠. 반대로 내려올 땐 다시 이렇게 덮이는 거야. 그래서 수직 배관에 써도 스윙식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리프트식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은 리프트식 수직으로 그리면 자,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그렸을 때 여기에 밸브 판이 있고요. 이렇게 연결이 되면은 일단 아래쪽에서 유체가 공급된다 치면 이렇게 가득 찰 겁니다. 가득 차서 요거를 밀어버릴 거예요. 부력에 의해서 이걸 밀어버릴 겁니다. 이렇게 밀어버리고 이렇게 들어차면서 어떻게 돼? 위쪽으로 공급이 돼. 이렇게 공급은 됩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펌프가 꺼지죠. 펌프가 꺼지면 배압에 의해서 위쪽에 있는 유체가 반대로 내려와. 내려오게 되는데, 자, 이 수평으로 설치되어 있을 때는 리프트식 같은 경우에는 밸브판이 들어졌다가 배압에 의해서 닫히는 것도 있겠지만 가장 큰 영향은 뭡니까? 중력에 의해서 얘가 내려오는 거야. 이 부력이 빠지면서 유체가 거꾸로 내려가니까 부력이 빠지면서 중력에 의해서 이게 닫히는 거란 말이에요, 밸브판이. 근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수직으로 설치해버리면 중력이 이렇게 받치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게 올라갔다가 반대로 내려올 때 이게 100% 안 닫히는 경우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게 수직으로 설치하게 되면 리프트식은 100% 잘 안 닫혀요. 안 닫히다 보니까 어떻게 돼? 역류 방지를 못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스윙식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특징입니다. 수평, 수직 배관에 모두 사용이 가능해요. 근데 리프트식 같은 경우에는 수평 배관에만 사용을 할 수 있다. 두 개의 가장 큰 차이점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밑에 뭐 그림 잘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도 마치도록 하고요. 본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